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21년식에 2만 킬로에 주행한 현대 아반떼 1.6 터보 N라인 스포츠 등급 차량입니다. 저와 같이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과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전면부입니다. 차량 전면부에서도 가장 먼저 헤드라이트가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전조등 그리고 방향지시등, 데일라이트까지 안되는 부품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점 영상으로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전조등 같은 경우는 기스나 흠집 없이 거의 신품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전면부 범퍼입니다. 전면 범퍼 같은 경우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기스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본네트 도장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네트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스톤 칩 전혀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광택도 매우 윤택하게 잘 살아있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휠과 타이어입니다. 운전석 휠 같은 경우는 18인치 N라인 스포츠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같은 경우도 생활기스 전혀 없이 신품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는 약 tread가 40%에서 50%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도장면입니다. 운전석 휀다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휀다 뒤로 이어져 있는 운전석 도어와 운전석 뒷도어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문콕조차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외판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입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스크래치 없이 전반적으로 매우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미러에 내장되어 있는 LED 방향 지등도 매우 잘 반짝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휀다 도장면입니다. 조수석 휀다 도장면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매우 깔끔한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휀다 뒤로 이어져 있는 조수석 도어와 조수석 뒷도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문콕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외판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사이드미러입니다. 운전석과 동일하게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부입니다. 차량 후면부에서 가장 먼저 테일 램프 등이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테일 램프 등도 면발광으로 아주 예쁘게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등 같은 경우도 전조등과 동일하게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기스나 흠집, 백화현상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후면부 범퍼입니다. 후면 범퍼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스크래치 없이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도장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광택도 매우 윤택하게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스포일러 같은 경우도 아주 멋스럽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실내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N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의 손상도 전혀 없이 주름진 부분, 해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열 시트입니다. 2열 시트 같은 경우도 1열 시트와 동일하게 가죽의 찢어진 부분이나 주름진 부분, 해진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차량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입니다. 보시다시피 마감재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동급 대비 풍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버튼 시동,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짧게 현대 아반떼 1.6 터보 N라인 스포츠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성능 기록부 같은 경우는 저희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마지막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